네, 삼일오 프로젝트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어, 미션 트레이닝 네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맨 처음에 힙 프레스, 그 다음에 back extension, overhead back extension, 그리고 런지, 그리고 음, 파이크, 복근 운동 파이크까지 이렇게 네 가지 동작 알려드릴 텐데요. 여러분들 보시면서 꼭 따라해 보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해볼게요. 맨 처음에 힙 프레스 먼저. 힙 프레스는 쭉 밑으로 내려준 상태에서 발바닥을 바닥에 걸어주세요. 그리고 시작을 해볼게요. 엉덩이는 들어준 상태에서 들어주시는 겁니다. 엉덩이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다리가 펴지지 않게 그 상태에서 올려주시는 겁니다. 둘, 셋, 넷, 다섯. 네, 그 상태에서 줄을 이제 중간 정도까지만 올려줄게요. 줄 여기 버클 잡은 상태에서 중간까지만 올려주시고 그 사이에 가슴 쪽에 손잡이를 잡아주시고 늘려주세요. 그리고 엉덩이만 뒤로 뺀 상태에서 만세. 엉덩이만 뒤로 뺀 상태에서 만세. 다시 만세. 만세. 등 운동입니다. 만세. 살짝 다리를 구부려 주셔도 상관없어요. 등 운동까지. 몸이 일직선으로 됐다가 엉덩이만 뒤로 빼주는 것. 쭉 뒤로. 만세. 팔이 구부려 주시면 안 돼요. 네, 이제 런지. 런지 동작은 손잡이 부분이 내 이 밑에 있는 풋 그립 동작 있잖아요. 이 풋 그립이 내 정강이까지 정확히 오시면 돼요. 그러면 살짝만 좀만 더 늘려볼게요. 이 상태에서 발 하나만 걸어주시는 겁니다. 동작하실 때는 한, 이건 런지는 개수를 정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. 한 열다섯 개 정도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이제 반대쪽도 해보, 해봐야죠. 항상 걸 때는 한 반대쪽 손으로 잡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발을 걸어주시는 거예요. 열다섯 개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쭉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. 열다섯 개 쓰면은 이제는 마지막 동작인 파이크 동작. 파이크 동작, 복근 운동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 상태에서는 복근 운동 동작은 약간 이제 발, 이 풋 그립을 좀만 더 높이 잡아주세요.
휴식 개시.
그래야지 자세가 잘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쭉 중간 이상까지 올려보도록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잡아주셨으면은 발을 엇갈린 상태에서 발을 걸어주시고 이제 동작을 이것, 동, 이것 또한 한 열다섯 개만. 네, 이렇게 네 가지 동작 하루에 이 세트씩 하시고 다음 이 라운드 동작 또 하시면은 몸들 만들어지시니까 꼭 오늘 동작들 꼭 하시기 바랄게요. 네, 이만 트레이너 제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